이 사람 나락 같다. 혹시 당신도 이 말을 가볍게 써본 적이 있나요? 그런데 그 한마디로 한 사람의 가능성이 닫혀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낙인이라는 도구를 얼마나 무심하게 쓰고 있는 걸까요? 실제로 나락이라고 하는 낙인이 찍힌 이유는 다양합니다. 법적으로 혹은 도덕적으로 명백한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발언 하나, 실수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발언이 어떤 맥락에서 나왔는지, 발언을 한 이후에 사과를 하는 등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더 단순한 기준으로 한 사람에게 낙인을 찍고 있습니다. 나락이라는 낙인은 몇 가지 무서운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도한 비난과 조롱에 당위성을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사회는 악플에 점점 더 민감해지고 있습니다. 유명인이나 일반인이 악플로 상처를 받는 일이 사회적 문제로 인식되고 있고, 선을 넘는 악플러가 고소를 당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잘됐다라며 통쾌해하곤 합니다. 그런데 나락이라는 낙인을 받은 사람에게는 이러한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잘못했으니까 당연히 욕 먹어야지. 그 정도 했으면은 조롱당해도 싸지. 이런 인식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쏟아지는 비난은 정당한 것, 혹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정의로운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정의감은 상대에게 무차별적인 공격을 가하는 것을 정당화하는 근거로 쓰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정의감이 비판과 공격의 경계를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비판은 잘못된 행동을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하는 것이 목적이지만 공격은 사람 자체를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 둘을 혼동하곤 합니다. 그리고 정의감이라는 이름 아래 상대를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일을 스스로 정당화합니다. 이러한 정의감은 내 의견이 다수의 의견일 때 더 강력해집니다. 주류 의견에 반하는 말은 자동적으로 잘못된 발언이 되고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는 구도로 굳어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저 사람은 마땅히 비난받아야 해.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조리돌림의 논리입니다. 나락의 또 다른 무서운 점은 바로 나락에는 유통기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독일의 사회심리학자 엔스 페르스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전기 작가들은 인간을 불변의 인격체로 보는 실수를 자주 범한다.
한 인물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관도 변화하고 삶의 방식도 바뀌는데 전기를 쓰는 사람은 이를 반영하지 않고 일관된 인물인 것처럼 묘사하려고 하기 때문에 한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불변의 존재가 아닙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생각이 바뀌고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이 달라지기도 하죠. 한 사람 안에는 여러 모습이 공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이미지로 고정하기보다는 그 안에 다양한 모습들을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개 제한된 정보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눈에 띄는 특징 하나로 전체를 판단하고 그 이미지가 한번 자리 잡으면 이후의 모든 행동을 그 틀에 맞춰서 해석합니다. 그 결과 이미지가 한번 고정되면 바뀌기 어렵고 성장하거나 변화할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그리고 그 실수를 통해서 배워가며 성장합니다. 하지만 나락이라는 낙인이 찍히면 그 사람에게는 더 이상 다른 모습을 보여줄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습니다. 무엇을 하든 결국에는 아, 그때 나락 같던 사람이잖아 라는 말로 정리가 됩니다. 낙인은 그렇게 유통기한 없이 따라붙습니다. 우리는 나락이라는 낙인이 얼마나 쉽게 찍히는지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은연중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이 내가 되지 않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조심합니다. 예전에 대학이나 회사에서는 진정한 친구를 만들기 어렵다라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이 모이는 곳일수록 주류의 의견이 반대돼서 나락에 빠질 위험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는 일조차 조심스러워지고 속마음을 털어놓기보다는 사회적으로 바람직하다고 여겨지는 말과 행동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 결과 진짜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친구를 만드는 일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우리는 이러한 관계 속에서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오해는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꺼내서 볼 수 없고 언어는 본질적으로 오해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같은 단어, 같은 문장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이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상대방의 의도를 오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오해를 어떻게 푸느냐입니다. 오해로 판단을 멈추고 상대를 단정하기보다는 상대가 마음을 열고 대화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 그리고 직접 대화를 통해 풀어가려는 용기, 그 두 가지가 있다면 우리는 상대방의 진심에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좋은 사람이 좋은 사람을 끌어들인다는 말을 믿습니다. 그 시작은 상대의 진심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먼저 타인을 한두 가지 정보로 판단하지 않고 그 사람의 다양한 면을 품으려고 노력한다면 상대도 나를 한 장면으로 낙인 찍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존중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사람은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실수를 통해 배우며 성장하기도 하죠. 그 가능성을 지켜보는 것, 그게 어쩌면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존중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우리 마음속 심리의 사각지대를 찾아보는 사유의 실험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